묵상의 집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 토요일, 집에 있는 교회 묵상의 집 토요 영성 묵상, 하나님을 꾸준히 기억함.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 새번역. 밤이 깊고 낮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읍시다. 아멘. 개역개정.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아멘. 오늘은 겨울동 이를지 동지입니다. 동지는 이십사 절기 중 스물두 번째 절기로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은 날입니다. 추운 겨울만큼 동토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 외교, 사회, 교육 등등 모든 분야가 얼어붙어 있습니다. 앞으로 일이 어떻게 전개될지 모두가 근심하고 있고 심지어 세계가 우리나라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좋은 일로 주목을 받는 것이 아니라 불난 집에 불 구경하듯 흥미거리로 우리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어쩌다 이 지경이 되었는지 마음 무겁기만 합니다. 동지가 지나면 밤이 짧아지고 낮이 길어집니다. 지구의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어서 태양과 연관해 계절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지루했던 지난 여름의 무더위가 우리의 기억 속에 잊혀진 기억으로 남아있듯이 얼어붙은 동토의 시간도 조금씩 밤이 짧아지고 낮이 길어지며 꽃피는 따뜻한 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김기웅 작사 작곡 박인희가 부른 봄이 오는 길입니다. 산 너머 조붓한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 들 너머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아지랑이 속삭이네. 봄이 찾아온다고. 어차피 찾아오실 고운 손님이기에 곱게 단장하고 웃으며 반기려 하네. 하얀 새 옷 입고 분홍신 갈아 신고 산 너머 조붓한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 들 너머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밤이 깊을수록 새벽이 가깝고 낮이 찾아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어두운 밤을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두운 밤에 주님과 더 깊은 사귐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성 요한은 그의 책 어두운 밤에서 어두운 밤이 주는 유익 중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꾸준한 기억이라고 했습니다. 생의 어두운 터널을 지날 때, 역사의 어두운 시기를 지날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꾸준한 기억입니다. 주님을 꾸준히 기억하고 주님의 빛의 갑옷을 입는 것입니다. 바로 말씀의 갑옷을 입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말씀을 놓칠 수 없습니다. 말씀을 놓쳐서도 안 됩니다. 말씀을 소홀히 가볍게 여기거나 잊을 수 없습니다. 말씀은 천지를 창조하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늘의 태양과 별과 달과 우주를 만드셨습니까?
어떻게 산과 들과 강과 바다와 숲과 나무를 만드셨습니까? 어떻게 땅의 짐승들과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를 만드셨습니까? 어떻게 인간을 만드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복을 명하셨습니까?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만드셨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놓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십니다. 천지를 말씀으로 만드셨듯이 말씀대로 행하시고 이루십니다. 이 말씀의 하나님을 꾸준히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기억하는 것입니다. 아멘.